어, 현실적으로 국민의 동의를 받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물론 에, 각 나라의 국회의원 의석수를 비교해 보면 우리나라의 경우가 좀 과다 대표되어서 의석이 너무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선진 각국들의 국회의원 일 인이 대표하는 인구를 보면 한 십만 명 내외더라고요. 그에 반해서 우리는 십육만 명 정도로 되고 있으니까 과다 대표하고 있는 것이고 그만큼 국회의원이 적은 것은 사실이죠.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재와 같이 국회의원의 특권 또 국회와 정치권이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의석수를 늘리는 문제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 점에 있어서는 여야가 뜻을 같이 하리라고 봅니다.
네.
뭐 우리 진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는데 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laughs> 왜냐하면 늘린다고 만약에 누가 입, 입이라도 뻥긋했으면 바로 뭐 화살을, 엄청난 화살을 맞을 겁니다.
음. 예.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 양심을 믿어주시면 좋겠어요.
음.
그렇게 할, 하자고 할 국회의원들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다만 농촌의 이제 지금 대표성, 이 지역 대표성 문제 때문에 아마 농촌 출신 의원들께서 많은 말씀을 하실 텐데 그 대표성을 조금 배려하다 보면 뭐 지역구 수의 조정은 있을 수는 있다고 봅니다.
음. 네.
그러나 지금 지역구를 늘리고 비례대표 의원을 줄인다, 이거에 대해서도 굉장한 비판 여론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가능한 한 현 지역을 유지하는 선에서 좀 조정이 되지 않을까.
아. 음. 네.
선거구제 문제는 논외로 치고 소선거제를 유지한다는 전제하에.
예. 지금 네, 이 얘기를 좀 더 깊숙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게 지금이 이백사십육 개 지역구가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 네. 있는데 지금 현재 육십칠 곳에서 적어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하게 되면 십여 곳까지는 안 그래도 다섯, 여섯 곳은 늘어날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 비례대표를 결국 줄여야 그 삼백 명이라는 숫자가 맞아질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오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비례대표를 줄이는 부분에 대해서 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뭐 결국은 국민의 여론 또 이런 걸 많이 고려를 해야 되겠죠.
네.
그 가능한 한 맞출 수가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지역 조정을 육십오 곳, 예, 서른일곱 곳에서 지금 조금 분구가 돼야 되고 미달하는 건 스물다섯 곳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 아까 우리 진성준 의원님이 수도권에서 최대 여섯 곳, 최소 여섯 곳,
네. 스물다섯 곳, 네. 네.
최소 여섯.
최대는 한 열아홉 곳까지도 늘 수
그렇죠.
예, 예.
있고요. 그다음에 영호남에서 합쳐서 여덟 곳 정도 상실할 수 있는데 그걸 잘 맞춰놓으면 뭐 한 여덟 곳, 여덟 곳 할 수도 있고요.
줄죠. 네. 음.
그래서 가능한 한 지역구 의원 숫자는 지금을 유지하는 게 필요하다고
음.
뭐 그런데 이제 아까 자꾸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봅니다. 그게
네.
그거는 현재 소선거구제를 유지한다.
예, 예.
또 현재의 큰 틀을 변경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는 대전제 속에서
음.
그렇죠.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볼 문제가 아니다. 그건 어쩌면 미봉책에 불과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되면 농어촌 지역의 대표성의 문제에 심각한 왜곡이 올 수 있고 수도권이 과다대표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따라서 그 중대선거구제를 포함한 또 권역별 비례대표제를 포함한 선거제도의 근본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중대선거구제가 돼도 지역 대표성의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네. 네.
아, 그거는,
음, 왜 그렇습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그러면 권역별 비례대표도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그거는
음.
그러면 과연 비례대표로 조정을 좀 지역 대표성을 좀 더 강화할 거냐, 사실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치밀한 이 그 계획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아직 이 문제까지 접근을 안 했단 말이에요. 지금 선거구제 개편까지 가면 굉장히 큰 문제인데 저는 선거구제 개편 문제를 논의하지 말자는 입장은 아닙니다. 선거구제 개편 문제까지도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현실이라는 측면에서 뭐 특정 정당이 반대하고 특정 정당 내에서 다수 의원들이 반대를 하고 하면은 굉장히 현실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있죠.
음. 네, 이번에 얘기해 주시죠.
지금 개헌을 추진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야 간의 목소리가 매우 높지 않습니까? 어, 현실적으로 저희 야당도 마찬가지지만 여당 내에서도 개헌의 필요성을 강하게 제기하고 계신 분들이 다수가 있고, 이렇게 정치권 전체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제 선거구제 문제에 대해서도 그렇게 근본적인 검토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 문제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좁은 틀로 해석하면 안 될 것 같다.
예.
어떻게 하면 국민의 이해와 요구 속에서 정치권이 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당리당략이 아니라 또 국회의원 개개인의 이해관계가 아니라, 그래서 그렇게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의 국회의 역할을 정상화하고 또 그 정치의 영역을 확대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이 문제를 검토할 필요가
음.
그러니까 사실은 말씀은 저렇게 하시지만 당리당략은 다 있는 거예요.
있겠다라고 한 점을 말씀드리는 거죠.
<laughs> 선거구제를 놓고 이 선거구제를 소선거구제를 뭐 어느 당이 더 찬성하고 중대선거구제를 어느 당이 더 찬성한다.
네.
당리당략은 깔려 있죠. 그러나 당의 속셈은 다 있는 거죠. 우리가 <laughs> 솔직히 말하면. 그다음에 이 중대 아니요 아니요.
아니, 제도를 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하죠.
그러니까 제도에는 아니죠. 제도에도 다 당의 계산이 있는 거죠. 그 제도를 채택할 때 아니 그, 그, 그 시절에는 그게 다 계산이 있었던 거죠.
대통령제는 당의 계산이 있는 것입니까? 또 의원 내각제도 마찬가지입니까?
의견 일치가 있었고.
네, 그렇게 보면 안 되죠.
근데 지금 중대선거구제가 꼭 뭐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소선거구제 많은 문제점이 있죠. 사표도 문제가 많고 음. 중대선거구제도 십 퍼센트 득표율로 또 되는 의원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지역 대표성 문제랄까 또 역시 그 문제가 나와요. 과연 이 투표의 등가성을 제대로 반영하느냐 이 문제가 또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결국은 선택의 문제인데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는 특정 정당이 만약에 우리가 저 중대선거구제를 반대한다 하면은 관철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현실에 우리가 현실을 냉정히 보자는 거고, 개헌 문제도 저는 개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뭐 다수 의원들이 개헌 필요하다고 하지만 지금 현실적으로 뭐 청와대에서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신 게 있고 이러다 보니까 동력을 지금 바꿔 있질 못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역시 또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과거 새누리당에서도 중대선거구제 도입 문제는 적극적으로 검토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 정치권의 지역주의의 문제가 아주 근본적인 문제로 제기되면서 중대선거구제 문제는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어요. 그런데 그것이 정당의 뭐 이해관계에 의해서 좌절된 게 아니고 국회의원 개개인의 이해관계 때문에 좌절되어 왔죠.
그 개개인의 합의 정당의 이해관계죠. 그다음에 제가 보기에는요, 우리 행정구역 개편이 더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예, 너무 네, 물론 행정구역 개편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행정구역을 광역화를 하면 중대선거 문제는 또 절로 해결될 수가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문제를 접근하려면 이렇게 많은 논의가 확장이 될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자유로운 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음. 다만 우리가 앞으로 이거를 예측을 한다면 역시 현실이란 문제를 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너무 현실을 앞세우게 되면 그 어떤 개혁도 불가능하니까 차제에 전향적으로 나서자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견들을 많이 모아봐야죠. 뭐
예.
예, 예.
하루아침에 뭐 백을 다 개혁하기는 어려운 상황도 많지 않습니까? 경험이.
예, 예.
그래서 의견을 모아봐야죠.
알겠습니다. 뭐 오늘 저희가 뭐 이상일 의원과 진성준 의원을 모신 이유가 아마 이렇게 다양한 의견을 듣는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모셨는데 역시나 뭐 제가 예상했던 대로 각기 서로의 목소리를 잘 내주셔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번, 다음에 한 번 더 모시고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누리당 이상일 의원 그리고 새정치민주연합 진성준 의원과 함께했습니다.